사디캅.
저희 어디 가죠?
밥 먹으러 갑니다.
터미널 이십일에 갑니다.
아, 거기 터미널 이십일 도착해서 화장실을 한번 가면 어떨까?
어. 아, 그래.
아니, 태국에 나는 뱀뱀이나 민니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태국 현지에서는 리사랑 짝이네.
어. 어.
왜 이래요? 왜 사진 찍어요?
시원하신가요? 터미널 이십일을 체험해볼까요?
좋습니다.
I see that look upon your face, something my mind cannot erase. If I keep staring, then I might have.
Might have to start to walk your way. I wanna hear what you would say. You got high standards and I do too.
엠케이 유나가 가자고 했던 곳이죠. 엠케이.
If I come close, baby, would you like that? If I give some, would you give it right back? If I show you that I know where it's at, baby, would you like that? Baby, would you like that?
Say you want love, boy, know what that means. Make it feel way better than in your dreams. If I show you that I know where it's at, baby, would you like that? Baby, would you like that?
지하철을 타러 왔는데 여긴 지하철 이름이 뭔지 알아? 저거 알아? BTS. 뭐? 방콕 train system? 뭐 그런 거겠지?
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
몇 정거장 가야 돼?
어, 손예진이다.
어디?
저기
어? 예진손
해상과장 가는 건가?
국뽕이 차오른다. 이게 뭐야? 길거리에 망고나무가? 되게 신기하네. 아시아 스타벅스 일 호점에 가는데 왠지 여기 같은데? 맞네요. 제 와이프가 사진을 찍는 걸 보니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좀 달라 baby. 운명을 찾아낸 둘이니까. 우주가 생긴 그날부터 계속 무한의 세기를 넘어서.
자, 유나씨, 여기가, 여기가 어디죠?
어, 뭐야?
유나야. 아유.
뭐야? 어머, 어머, 여행 갔다
뭐야?
안녕하세요.
왔어.
어, 안녕하세요.
어머, 아는 친구.
안녕하세요. 어머, 나, 어, 어, 나 토요일에, 토요일에.
어, 언제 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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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토요일에? 어, 금요일에 왔어.
아, 진짜?
세상에.
깜짝이야.
<laughs>
같이 온 건가? 아, 어, 나, 어, 남편이랑.
어, 맞아. 오늘 문의 남편분이랑 왔구나.
어머, 어머, 재밌게 놀.
<laughs> 아니 이게
어.
어,
언제 가?
우리 수요일에.
우리 오늘 저녁 가.
아, 잘
아, 잘
아,
가라.
놀다 와.
너도 조심.
<laughs> 너무 꾀죄죄하게 만났다, 너무.
너 너무 깜짝 놀라서.
도마뱀 많더라고.
어, 그래, 도마뱀 보러 왔어.
아, 저쪽으로 가면 있어, 저쪽.
어, 아, 고마워. 안녕.
예, 예, 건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도마뱀이다. 고등학생 동창이야. 아, 중학, 중학생.
예?
가방이라고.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여기서.
어머, 깜짝이야. 어머, 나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그것도 너무 웃긴 게 선글라스를 딱 올렸는데 <laughs> 눈 딱 마주쳤거든. 어머, 어머, 지금 도마뱀이 중요하니?
어, 아니, 아니 지금 이, 잠깐만, 잠깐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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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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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진짜 너무 신기하다.
너무 좋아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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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신기하네. 이게 가능한 일이고?
어머, 어머, 어머. 경기도 방콕시라니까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어디라고요? <laughs>
<laughs> 여기는 방콕의 룸피니 공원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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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룸키니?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네, 도마뱀 서식지입니다.
예전에 내가 오사카 엄마랑 여행 갔다 길을 걷다가 티읕을 만났어.
응, 응.
<laughs> 그때도 내가 태훈아! 근데 걔도 잘못 들은 줄 알았대.
어머, 어머, 어머. 어,
무슨 일본에서. 그래도 오사카 사람 많은 거리가 아니라 되게 아, 여기 사람 많으니까 저쪽 돌아가자 해서 사람 없는 거리에서 만났는데 그때 감정이 오늘 약간 좀 비슷하게.
응. 너무 추. 아니, 운명처럼 서로를 알아본 눈을 맞췄는데, 어, 쟤는
I don't wanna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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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s taking you home.
어?
왜? 어, 드디어 카메라 잘 켜고 있었다.
발견한 도마뱀이다. 여기 저렇게 큰 게 공원에 있을 수가 있지? 괜찮은 거야 이게?
나는 근데 사실 악어만 할 줄 알았어.
저 이 정도면 불만족이다.
훨씬 더 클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악어만 하면 서로
잠깐, 오, 어디서 나온 거야? 이 왼쪽 오른쪽 어디 또 나타날 것 같은데 무서워 죽겠네.
물어.
독은 없대.
독은 없다고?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될 것 같아.
유나야, 호랑이도 독은 없어. 여기 도마뱀 이렇게 두 마리가 있고요. 자, 어디서 또 튀어나올지 모르니 우린 여기 빠져나갑시다. 근데 아까 그, 어, 저, 어, 저기 뭐야 저거.
엄청 크다.
아, 아, 아줌마 앞에, 앞에 보. <laughs>
도마뱀도 같이 놀랬어요.
어, 우와, 이거 왜 이렇게 커? 와, 진짜 크다. 지금 눈빛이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 간다.
태국 사람도 도마뱀이 신기한가 봐. 어, 영,
어디 가세요?
나쁜 거라 더 좋은 거야.
여기 같은데?
속으론 알고 있잖아. 이제 멈춰지지 않는 거야. 좀 더 솔직해져봐.
이제 그만 보고 시험 공부해. 네 부모님과 부장님 날 미워해. 봤던 영상 각종 사진 트위터 위에 전부 야자라 좋은 걸 어떡해.
어제 유나가 무서워했던 툭툭을 오늘 다시 타고 가오산 로드로 가고 있습니다. 툭툭이 생각보다 재밌어. 근데 유나가, 유나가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네. 근데 어제보다는 나은데? 뭔가 이렇게 도로를 질주하는데 바람도 너무 세고 그게 너무 무서웠는데 약간 어제 거보다는 덜 헐랭이 어머나 방금 우리 죽을 뻔한 거 아닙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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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비슷하죠.
못하겠어요.
뭐 안전벨트라든지 헬멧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혹시나 뭐 큰 사고가 났을 때는 고국, 고국을 못 밟을 수 있다는 약간 조금 두려움이 조금 있죠.
You think I'm acting like a movie, but I'm just living my real life. Lights out, out. They call me by my name on news feeds. Now let me tell you about my
이제 옆에 보면 이제 좀 젊은이들이 이쪽으로 걸어가는 걸 보니까
가족인데요?
저기 가족은 안 젊어?
아, 젊지 젊지.
You think you know me, I'm her. 후샤자 질끈 묶은 머리, I'm her. 후샤자 상처와 입맞춤, I'm hurt. You wanna, but you'll never get it.
I'm her. I shot shoot you in your heart 'cause I'm her. You can't believe it. You can't believe her. You can't believe it. You can't believe it. You can't
여기서 더 영상을 찍고 싶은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고 좀 정신이 없어서 여기서는 핸드폰을 이렇게, 이렇게 무방비로 들고 있다가 좀 소매치기 당할 것 같거든?
아.
그래서 일단 까오산 로드는 이런, 이런 느낌이다라는 정도로 영상을 마무리하고, 까오산 로드에서 민호!
유나.
조촐하게 지금 과자랑 만두, 계란말이 사서 숙소에서 맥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계란찜인데요.
네, 숙소가 지금 약간 태국풍이라고 해야 되나? 태국이 이런 풍인가? 어쨌건 네, 어, 처음 갔던 숙소랑은 좀 다르게 특색 있죠?
근데 태국식이 맞지? 왜냐면 여기가 백사십 년 됐다고 지은 지?
어, 여기가 뭐 리모델링 하- 했다고 하는데 백사십 년 전통을 가진 숙소라고 하고요. 그리고 티비가 있었는데 유튜브가 <laughs> 돼서 코리아 코미디 쇼라고 검색하니까 런닝맨이 나와서 런닝맨을 지금 보면서 맥주 한 잔을 먹으려고 합니다.
너무 많아. 그냥 길거리에 손님 반, 삐끼 반?
맞아.
그리고 너무 시끄러워서 말도 안 들리고 막 트랜스젠더들 막 갑자기 춤추고 있고 막 이런데 너무 무서웠어요. 대마초도 너무 많아서 <clears throat> 빨리 가고 싶었어요.
어, 그리고 광고를 하는 게 laughing gas라고 적혀 있는, 어, 그게 그 뭔지 모르겠는데 마시면 웃음 나는 가스?
그래, 가스가 뭐가 되게 많던데.
약간 어, 그, 어, 그런 느낌 같아.
마약 아니요? 본드 같은 거?
그래서 어, 여기는 잘못 들어갔다가 조금 위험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 구경만 하고 바로 숙소에 와서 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먹고 하루를 마무리할 예정이니까요. 어, 피곤하네요. 아무튼 음, 이번 오늘도 마무리했으니 안녕.
짓발림.
You can't believe it. No, you can't believe her.